저는 이전 개념이 전무예요. <laughs> 그런 저도 할 수 있을까요? 할 수 있다니까. 선행하고 현행은 깊이 있게, 복습은 뭐 어떻게? 짧고 빠르게 딱 개념만. 그 생각해 하면 수학이 보이고 들리고 풀리고 쓰리고가 가능해지죠. <laughs> 웃음입니다. 다시 열심히 해봐야지, 해보겠다 라고 작정을 딱 했는데 <laughs> 그놈의 작정 타령, 그죠? 우리 수학이 엄청 개념이 연결이 되잖아 사실, 그쵸? 그래서 빵꾸난 개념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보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, 강조하고 싶은 건 복습에 절대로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는 안 된다. 복습에 너무 목매면 안 된다. 선행하고 현행은 아주 디테일한 것까지 꼼꼼하게 하는 게 맞아요. 뭐 하나 버릴 것이 없지, 그죠? 근데 자, 이전 개념이 현재 학년에 다음 학년에 연결이 되는 건 어떻게 푸는 건지, 응용이나 활용이나 이런 거는 복습할 때는 버리시고요. 버린다는 표현이 좀 거시기하긴 한데 핵심 개념, 필수 개념 있잖아요. 그걸 어떻게 풀었었는지 정도, 그 정도만 딱 챙겨오는 거예요. 일단 내가 사실 이전 학년 개념이 완전 전무해요. 저 진짜 완전 다 까먹었어요. 그러면 책 혼자 파는 건 어려워요. 그래도 한번 들어본 그게 있다 해도 어려울 수가 있어요. 이전 개념 또 통째로 1년 거 막 이렇게 하려면 굉장히 양이 많잖아. 그쵸? 필수 개념만 딱 모아서 한 10강 내외로 짧게 나온 강의들이 있습니다. 자, 그 짧은 강의들은 어쩔 수 없이 핵심 개념만 담게 되겠죠. 그 안에 뭐 활용이고 나발이고 <laughs> 응용이고 이런 걸 넣는 게 아니라, 예를 들어 1차 방정식은 이런 것이고 이렇게 풀고 이런 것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. 그 강의를 활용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전 학년에 해당하는 그 좀 짧게 개념만 담은 그 강의를 활용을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뭐 한 중위권 이상이에요. 그러면 굳이 그것까지 다시 듣지 않아도 그게 좀 이전 개념이 그래도 머릿속에 좀 남아있을 가능성이 많아요. 그러면 일단은 선행, 현행으로 고! 하는 거지. 그쵸? 만약에 막상 딱 하고 있는데 뭔가 약간 막혔어요. 그러면 해당 부분만 찾아서, 그러니까 인강이 또 그래서 또 좋은 부분이죠. 해당 부분을 언제든지 찾아서 몇 번이고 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복습을 하는 거예요.
아시겠죠? 교재마다 새로운 개념을 배울 때 필요한 이전 개념이 같이 실려있는 경우들도 많습니다. 그러면 중위권 이상이면 그거 이렇게 눈으로 읽어보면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했었지 그게 될 거예요. 병행하는 거죠. 선행 공부를 하면서 병행을 하시면 되고 제가 진짜 완전 하나도 모르겠어요. 그러면 그렇게 짧은 단기 특강을 활용해라. 그 정도 뭐 한 5강에서 10강 들 수 있지 아니요. 그쵸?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그래도 다시 해야 된다는 거. 그걸 모르면 뒷부분은 못 쫓아가는 게 많기 때문에 아시겠죠? 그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. 예비중이나 예비고는 제가 좀 따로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특히 예비중 같은 경우에는 초등 과정이 무려 6년치잖아요. 7년까지 모두 다 하실 필요가 없는데, 근데 일단 마음의 부담이 크죠. 요 몇 가지만 딱 초등 수학 개념을 좀 챙겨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. 정말 많지 않아요. 또 예비고일은 또 엄청 중요하죠. 너무 중요하죠. 그래서 중학교 3년치를 또 어떻게 다 해야 되느냐, 그것도 굉장히 큰 부담일 텐데 그런 부분도 좀 나눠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행하고 현행은 깊이 있게, 복습은 뭐 어떻게 짧고 빠르게 딱 개념만 어떻게 푸는지만 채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럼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지 않아요. 그 정도는. 그거 몰라갖고 못 하겠어요. 이런 말 하지 않도록. 알겠죠? <laughs> 다시 잘할 수 있으니까 모두 모두 힘내시고요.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